자, 자, 여러분 모이세요. 날이면 날마다 오는 퍼포먼스가 아닙니다. 지금 앞쪽으로 시민분들이 한두 분씩 모이고 있는데, 어머머머, 어머, 어떡해, 어떡해. 여기 지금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요. 자, 전 형사님 준비되셨나요? 준비됐나요? 네, 지금부터 부라보 시청자분들을 위한 특별 퍼포먼스 시작합니다. 와. 요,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 와우! 야, 이걸로 뭘 하려는 걸까요? 와, 어머머머. 내가 뜨거워, 내가 뜨거워. <gasps> 와, 저 여유로운 미소. 이야, 와. 박수 주세요. 어머머, 내가 뜨거워, 내가 뜨거워. 어머, 아 뜨거워, 아 뜨거워.
이야, 오! 와, 고난이도 기술입니다, 여러분. 와. 자, 이제 한 번 더 갑니다. 아, 입으로 가나요? 입으로 가나요? 어린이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박수! 어, 박수! 와! 와! 오! 와! 와! Amazing, amazing, so beautiful. 와, oh my god. 아니, 내가 저 옆, 여기 앞에 있었는데도 여기 눈썹 탈 뻔했잖아요. 여러분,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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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어머, 이쪽으로 모셔볼게요. 아니, 아까 시작할 때부터 지금 관객분들이 앞쪽에 빼곡하게 섰습니다. 어, 더우시죠?
네네. 아, 네, 덥습니다.
땀이. 아까는 자세하게 이야기를 못 나눠봤는데 지금 보여주시는 게 뭐 마술인가요?
어, 마술은 아니고요. 네, 파이어 퍼포먼스라고 네, 이제 불쇼에 대한 네, 불쇼에 관한 네, 그런 퍼포먼스입니다.
와, 파이어 퍼포먼스. 와, 지금 숨이 차고 계신데 숨 좀 고르시고.
네, 숨차 죽을 것 같아요.
아니, 딱 보기에도 근데 너무 위험해 보여요. 이거 하면서 뭐 다치거나 막 아뜨거 이런 적 없으세요?
네네. 어, 다친 적은 되게 많이 있고요.
아, 어머머머머.
어, 화상도 최근에 좀 많이 네, 입은 상태라서 네, 혹시라도 따라 하신다면은 네, 절대 따라하면 안 된다는 거 네, 주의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머머. 어머머머. 어머머머머. 자, 여러분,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함부로 따라하지 말고 이제 구경하러 오라는 거죠. 저 제가 듣기로는 버스킹 많이 한다고 들으셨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홍보 좀 해주세요.
네. 어, 네, 주로 네, 저는 지금 거리 공연가로 활동하고 있는데요. 어, 부산에 굉장히 문화 공연이 많이 발달이 돼 있어가지고 어, 해운대나 아니면 광안리에 오시면은 네, 버스킹 공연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물론 저 말고도 네, 다른 공연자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, 많이 많이들 놀러 오셔서 뭐 혹시라도 저를 보시거나 하시면 아는 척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부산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네, 여러분, 지금까지 불의 전령사였습니다. 박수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야, 자, 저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스튜디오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엄청났어, 엄청났어. 그러면 엠씨분들 나와주세요.